아, 요한복음, 마태마가 누가, 요한복음. 마태마가 누가를 공관복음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을 네 번째 복음이다. 왜냐하면 관점이 틀리기 때문에. 마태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왕 되심, 또 마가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 되심, 섬긴 자 되심, 누가복음은 예수님의 사람 되심, 참사람, 인자 되심을 어, 강조를 하고 어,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을 나타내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요한복음을 보게 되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나타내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이렇게 기록한 책이 요한복음이에요. 그래서 세 복음과는 좀 다릅니다. 세 복음을 보게 되면 마태마가 누가는 이 시작 자체가 인간으로부터 시작이 돼요. 저기 아담으로부터 시작이 되든 저 밑에서부터 마리아와 요셉으로부터 시작해서 올라가든 인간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을 보게 되면 인간으로부터 시작되지 않아요. 오늘 그렇게 처음부터 시작되지 않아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 기원 자체가 저 위에 하나님으로부터 지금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 이유는 요한복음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 되심, 하나님 되심을 기록하고 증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 되심, 하나님 되심을 믿어야 돼요. 하나님 되심을 믿고 그분이 참 사람이 되셨다. 육신을 쓰고 오셨다. 이것이 예수님을 바로 믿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증거하는 것이죠. 이것을 벗어나면 이단이에요. 여기 요한복음을 기록할 때에 가장 그 교회를 어지럽히고 있었던 게 율법주의죠. 그리고 영지주의입니다.
이 잘못된 그릇된 그와 같은 교리와 그릇된 그와 같은 교훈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이 교회 성도들을 미혹하고 있었어요. 그것을 옹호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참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 되시고 참 사람이 되신다고 하는 그것을 기록하고 증거함으로 말미암아서 이 초대교회 교인들이 또 오고 오는 세대의 교인들이 바른 진리 위에, 바른 믿음 위에 세워지도록 하기 위해서 쓰여졌습니다. 이것은 요한이 도미티안 황제 때 박해를 받아가지고 밧모섬에 갇히게 돼요. 그 밧모섬에 갇히기 바로 직전에 이렇게 쓴 책이 바로 요한복음이에요. 그래서 요한은 세베대의 아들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야고보와 요한은 서로 형제지간입니다. 그런 요한이 이 요한복음을 기록했다. 시작부터가 우리의 이성을 초월해요. 성령의 조명 없이는 이것을 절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저도, 저도 지금 여기 서서 이 말씀을 증거하고 있지만 이거 다 이해 못하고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우리 인간의 이성의 한계를 안고 저도 이 말씀을 갖다 증거하고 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이 말씀을 갖다 누가 뭐 다 이해하고 깨달았다고 이렇게 말하는 순간에 그건 굉장히 교만한 거죠. 그 사람은 진짜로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러면 얼른 떠오르는 게 우리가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떠오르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 태초, 태초하고 이 태초의 말씀이 계시니라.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 하면 창세기의 태초에 하나님이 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것보다 더 이전에 지금 시기를 얘기하는 거죠. 창조 이전에 그와 같은 지금 세계, 창조 이전의 존재, 그거를 갖다 얘기하니까 우리는 지금 시간 안에 갇힌 존재이지 않습니까? 시간 안에서 지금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시간을 초월한 그와 같은 존재와 그 세계를 얘기하니까 이게 어떻게 쉽게 이게 이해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에 우리 무지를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앞에. 성령께서 조명해달라고 우리가 그냥 애타게 애타게 간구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 아니하면 이건 뭐 기껏해야 우리 오감 또 거기에 중심을 이루는 이성으로 밖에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게 지식이 돼버리잖아요. 하나의 문자를 깨닫는 지식이 돼버린다 이 말이에요. 생명으로 인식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태초에 말씀이 계셨으니까 이 세상이 창조되기 전에 지금 말씀이 있었다는 거죠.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있었다는 거죠. 근데 그 말씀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와, 그리고 그 얘기할 때 보니까 뭐 그가 it라고 하는 건데 그거 완전히 인격체 아닙니까? 아니, 하나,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면 말씀이 하나님이다? 이건 벌써 논리적으로 완전히 어긋나 버린 거죠. 그러니까 더 이해가 안 가는 거죠. 내가 사모와 함께 있었다? 그런데 내가 사모다. 이해가 갑니까? 지금 그런 얘기를 갖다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진리예요. 다만 우리가 지금 깨닫지 못할 뿐이고 그걸 그대로 지금 증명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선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참 이 말씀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서 그 다음에 얘기하는 것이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다시 한번 반복을 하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만물이 하나님과 함께 계신 하나님이신 말씀으로 지은 바 되었고 이 피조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지 않는 것이 하나도 없다. 그러니까 창세기에 보게 되면 어, 무엇으로 이 세상이 창조가 됩니까? 말씀으로 지금 창조가 되잖아요. 그러면 창조의 수단이 창세기 보면 말씀이에요. 그런데 여기 지금 요한복음을 보게 되면 창조의 주체가 또 말씀이에요. 그것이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분이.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존재와 말씀이 하나입니다. 우리는 존재와 말이 따로 놀아요.
그러니 우리는 피조물이에요. 하나님이 될 수도 없고 넘볼 수도 없는 존재들이에요. 왜? 여러분이 아시잖아요. 그 말을 보면 그 사람의 인격을 알 수가 있다. 언어는 그 사람의 존재의 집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말하는 것이 그 사람의 인격인데 우리는 인격과 말이 또 다르게 할 때가 있잖아요. 거짓말을 하고 사실을 갖다 숨기고 우리가 외식하고 그렇게 할 때가 있잖아요, 벌써. 그러니까 우리는 존재와 말이 따로따로 놀 때가 많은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존재와 말이 같아요. 일치돼요. 분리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의 말대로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으로부터 창세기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그것이 행위로, 형태로 그대로 나타나 버려요. 그게 성경이잖아요. 아, 그러니까 하나님의 인격과 말씀이 하나입니다. 말씀으로 지어졌고 말씀으로 유지되고 있으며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어져 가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어긋나거나 불일치되는 순간에 벌써 하나님의 존재를 상실해버린 거죠. 그래서 말씀의 주체임과 동시에 말씀의, 말씀의 그와 같은 것으로 이 세상을 갖다 창조하셨다. 그래서 이 세상은 물질 덩어리처럼 보이잖아요. 겉으로 보면. 분명히 물질이에요. 물질로 이루어졌어요. 그런데요, 이 세상은 물질 덩어리 이전의 실체는 말씀 덩어리예요. 말씀 덩어리. 보이지 않는 말씀의 실체다, 이 말이에요. 그 말씀으로 나타난 물질 세계는 형태일 뿐이에요. 그러면 말씀의 이 물질은 물질 자체로 존재하지 않아요. 말씀으로 창조하신 분으로 인해서 존재한다, 이 말이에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갔다 지나게 될 때 하늘에서 만나가 떨어집니다. 그 만나는 분명히 우리가 먹을 양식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물질이다, 이 말이죠. 그런데 뭐라고 그랬어요? 이 한나 매일 만나를 먹이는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그 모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물질 세계가 이루어져 가고 있다는 거죠. 정확히 말하면 오늘 여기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그러니까 말씀이 생명이라는 거죠. 그 말씀을 떠나면 생명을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말씀 없이는 존재할 수 없어요. 말씀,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없이는 우리는 존재 자체가 불가능한 사람들입니다. 떠나는 순간에 우리는 죽어버려요. 그래서 야, 얘 우리가 그냥 대충 읽고 넘어갔던, 뭐 이해하기 어려우니까 우리는 뭐 패스 패스잖아요. 고민도 안 하고 묵상도 별 적게 하고. 그러면 우리가 그 창세기의 에덴 동산을 봐보세요. 에덴 동산이 어떻게 존재하고 있는가? 거기 동산 중앙에 생명나무가 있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 나무가 있어요. 그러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마라고 그래요. 그 생명나무만 먹으면 계속 사는 거예요. 그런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는 날에는 너희는 반드시 정령으로 죽으리라. 그러니까 벌써 이 에덴 동산 자체가 말씀으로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만약 그 말씀을 갖다 어겨버리면 죽어버리잖아요. 존재 자체가 없는 거죠. 살아있으나 죽은 자가 돼버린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죽음이 왔잖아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이 세상의 만물의, 만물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창조하셨잖아요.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그 만물의 하나님의 신성, 하나님의 능력, 지혜가 다 그 속에 깃들어 있는데, 자, 오늘 여기 보게 되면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세상에 빛이 비쳤어요. 그 말씀이 육신이 돼서 오셨어요. 그런데 이 세상은 그분을 깨닫지를 못했어요. 여기 깨닫지 못하더라고 하는 것을 두 가지로 쓸 수가 있죠. 그것을 갖다가 이해하지 못했다, 알지 못했다, 깨닫지 못했다, 이렇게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죠. 또 하나는 깨닫지 못하더라를 갖다 이기지 못하였더라. 그렇죠. 어둠은 빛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빛이 비치면 어둠은 물러갈 수밖에 없어요. 어둠은 절대로 빛을 이길 수 없어요. 거짓과 불의와 죄는 의를 이길 수 없어요. 진실을 이길 수 없어요. 절대로. 그런데 오늘 왜 빛이 비쳤는데 왜 깨닫지 못했을까요? 그만큼 어둠이 깊었다는 거죠. 그만큼 죄가 깊었다는 거죠. 그만큼 사망이 깊었다는 거죠. 죄와 사망으로 이 세상에 이 그냥 지배를 받고 덮쳐 있었기 때문에 빛은 비쳤지만 생명의 빛이 비쳤는데 그 사망이 깨닫지를 못하는 거죠. 생명의 빛이 비치고 의의 빛이 비쳤는데 그 거짓이, 불의가, 죄가 깨닫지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의 신이 수면에 운행하였다. 그 하나님의 신은 성령이잖아요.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서 많이 깨닫게 되는 거예요. 와, 이, 이 원리를 우리가 알면, 야, 이런 것을 갖다 경탄이라고. 아하! 이걸 깨달으면, 아침에 깨달으면 저녁에 죽어도 좋아요. 이 진리를 깨닫는다고 하는 것이 그런 기쁨이 있고, 그 생명을 깨달으면서 오는 그 즐거움, 구원의 즐거움, 어디다 비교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을 갖다 맛봐버리면 다른 것은 다 이제는 맛이 없어요. 시시해져 버려요. 그래서 그 안에 생명이 있었습니다. 예수 안에 생명이 있죠. 말씀 안에 생명이 있었어요. 말씀 떠나면 죽는 거죠. 예수 떠나면 죽는 거예요. 그래서 죄를 범해가지고 먹지 말란 걸 먹어서 말씀을 어겨가지고 말씀을 떠나니까 죽어버렸잖아요. 먼저 영적으로 죄와 허물로 죽어버렸어요. 그 다음에 육신의 죽음이 오는 거죠. 저와 여러분은 이미 죽음의 선고를 받고 그 유예만 됐을 뿐 그 짧은 그 기간만 살다 가는 거잖아요. 그렇게 돼버렸다 이 말이에요. 예수 안에 생명이 있고 말씀 안에 생명이 있어요. 그것을 떠나면 우리는 죽어요. 그래서 그걸 요한복음 십오 장에 보게 되면 어, 나무와 가지 비유를 통해서 너무 리얼하게 우리가 깨닫지 못하니까 설명해 주고 있잖아요. 가지라고 하는 것은 나무에 붙어 있을 때만 그 가치가 있고 존재가 있어요. 생명을 유지할 수가 있고. 그러니까 나무, 가지가 나무에서 분리되는 순간에 이미 죽은 거죠. 조금 그거는 이제 우리 인간의 육체가 죽어가는 것처럼 이제 말라 비틀어지는 그 기간만 있을 뿐이에요. 이미 죽은 거잖아요. 생명의 뿌리에서 근원에서 떨어져 버렸기 때문에. 그 예수 안에 생명이 있다 이 말이죠. 예수 밖에는 생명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어야 되고, 바울은 예수 안에, 예수 안에, 예수 안에 계속 그 예수 안에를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육 절을 보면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예, 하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았다. 그 예수님도 보냄을 이 세상에 보냄을 갖다 받은 거죠. 그리고 어, 요한도 하나님께로 보냄을 갖다 받았어요. 그래서 뭐냐면 빛의 그는 그가 증언하러 하나님께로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합니다. 빛에 대해서 증거해서 바로 자기가 그 빛에 대해 예수에 대해서 증거해 가지고 자기가 증거한 예수로 말미암아 그 예수를 갖다 믿게 하려 합니다. 자기가 증거하는 예수를 믿게 하기 위한 소명이에요. 그래서 세례 요한은 구약의 선지자 중에서 마지막 선지자입니다. 우리는 말라기, 예, 이 선지자가 말라기서가 마지막인 줄 알았는데 세례 요한이 마지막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이고 신약을 갖다 여는 연결고리 역할을 감당했어요. 육신을 쓰고 오신 예수님을 준비시킨, 오심을 갖다 예비하신 그런 유일한 소망을, 소명을 받고 태어났어요. 태어날 때부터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뭐 모태에서 벌써 택정함을 입었고 태초에 예수 안에서 택정함을 입은 사람이에요. 요한은. 그 보내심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여자가 난 사람 중에서 세례 요한보다 큰 자가 없어요. 왜? 세례 요한 자체가 뛰어나서 그런 게 아니고 소명이 그만큼 그런 예수님이 오심을, 이 세상에 육신으로 오심을 예비하신 소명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만큼 가장 여자가 난 중에서 가장 세례 요한보다 큰 자가 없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인간되면 우리가 귀한 존재가 되는 것은 소명을 감당할 때예요. 소명을 깨닫고 소명을 감당하고 그것을 위하여서 살 때 저가 귀하고 여러분이 귀한 존재가 되지, 그와 같은 소명을 갖다 떠나버리고 먹고 마시고 뭐 개돼지 어, 삶하고 뭐 도, 짐승 삶하고 다를 것이 뭐가 있어요, 여러분? 뭐가 다릅니까? 우리가. 그러면 존귀에 처하나 깨닫지 못하는 자는 멸망하는 짐승과 같도다 그랬어요. 그렇게 존귀한 존재이고 존귀한 사명을 갖다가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한 그와 같은 자들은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 뭐 짐승하고 다를 게 하나도 없다는 거죠. 어떤 면으로 보면. 야, 그래서 이 우리가 예수 믿, 믿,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그와 같은 이 세상의 하나님의 계획에 참여해서 쓰임받는 자체가 우리 존재의 가치가 결정이 되는 거죠. 그 세례 요한은 바로 그 일에 지금 부르심을 받아서 그거를 갖다 감당했기 때문에 오늘 여자가 난 중에서 가장 큰 자라고 일컬음을 받고 이 구약과 신약을 연결하는 브릿지, 이 다리 역할을 누가 감당하냐 하면 세례 요한이 감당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빛에 대하여 증거한다. 여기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여기 있네, 있는데요. 여기 보게 되면 팔 절, 그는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려 온 자라. 자, 빛은 예수님이십니다. 빛은 성삼위 하나님이세요. 그 외에, 그래서 이 빛을 가리켜서 참빛이라고 그랬어요. 이거 외에는 다른 빛이 없기 때문에. 그러면 뭐, 뭐 목회자나 뭐 다 성도들이나 빛에 대하여 증거하는 사람들이지 빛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세례 요한은 그와 같은 자기의 그 위치를 끝까지, 끝까지 잘 지켰던 사람입니다. 가장 겸손한 사람이 세례 요한이에요. 자기는 빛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너무 잘 알았고, 옆에서 꼬드겨가지고 세례 요한이 막 빛인 줄 알았어요. 당신은 빛이다. 아무리 떠받들고 빛을 나타내라. 아무리 그렇게 얘기해도 너 철저하게 단호하게 너 거절했어요. 오늘 문제가 뭡니까? 예를 들어서 목회자가 막 설교를 잘해가지고 많은 사람에게 감동을 갖다 끼치고 막, 막 사람들이 거기에 막 그 몰려들고 그 사람 막 자랑하고 또 그 목회자를 통해서 어, 교회 리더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능력을 베푸는 말미암아서 뭐 사도들처럼 막 뭐 날 때부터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뭐 죽은 자도 살아나고 막 이렇게 하니까 다 누구를 주목하게 됩니까? 그 사람을 갖다 주목하잖아요. 빛에 대해서, 예수에 대해서 증거하는 사람을 주목하게 되는 거예요, 인간들은. 그러면 큰일 나지 않습니까? no라고 단호히 얘기해야 되죠. 빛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을 뿐이지 빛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인간들이 그 자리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유혹을 받냐 이 말이에요. 얼마나. 그래서 자기를 갖다 잃어버려요. 그래서 마귀가 되고 마귀의 종이 돼버려요. 그는 빛이 아니요 빛에 대해서 증언한 사람입니다. 어떤 인간이 하나님이 될 수가 있습니까? 어떤 인간이 하나님을 넘보다가 마귀가 돼버렸던 거고 사단이 돼버렸고, 그런 유혹을 수없이 받고, 조금만 우리가 하나님께서 좀 뭐 능력 주시고 지혜 주시고 해서 우리를 갖다 통해서 역사하시면 그냥 우리는 왜 그렇게 교만해지죠? 왜 머리를 쳐들라고 그러죠? 왜 우리가 능력 있는 존재가 된 것처럼 착각을 하죠? 그렇게 자랑하고 싶어하고 그렇게 막, 어, 우리가 떠벌리고 우리를 높이고 싶고 그렇게 하는 게 우리 인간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새벽에 나오지 아니하면 우리는 하루, 하루라도 교만한 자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루에 딱 와서 겸손의 은혜를 받아야 돼요. 세례요한처럼 저는 빛이 아닙니다. 빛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을 뿐입니다. 저는 주님 없이는 못 삽니다. 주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도 내가 오늘 하루를 사는 그와 같은 것이 하루를 살아가는 나한테 하루의 삶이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나로 하여금 하루의 삶을 살도록 생명을 주시고 기회를 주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주님께 하루의 삶이 달려있습니다. 도와주십시오. 그러기 위해서 새벽에 나왔습니다. 그런 자세로 나오면 여러분 잘 나오신 거예요. 그래야 은혜를 받을 수 있어요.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자존자이십니다. I am that I am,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과 함께 계셨습니다. 또 어, 말씀으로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은 한 하나님이신데 하나이면서도 세 분이시고 세 분이면서도 하나이신 삼위일체입니다. 각각 위격, deity가 달라요. Different한 다른 위격으로 한 하나님으로 존재하신 분이에요. 그분이 육신을 쓰고 오셨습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이 세상을 말씀으로 붙들고 계시고 유지하고 계시고 말씀으로 이 세상을 갖다 끝낼 것입니다. 이 세상 말씀, 예수 떠나면 우리는 죽어요. 말씀 떠나면 죽습니다. 이 세상은 물질 덩어리처럼 보이지만 말씀 덩어리입니다. 말씀이 실체고 물질은 눈에 보이는 것들은 다 형태에 불과합니다. 그 보이지 않는 말씀에 따라서 움직여가고 있는 게 이 세상이고 저와 여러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말씀을 통해서 예수를 믿고 또 말씀에 따라서 살고 말씀에 순종하고 그리고 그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갖다 증거하는 소명자의 삶을 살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하는 가장 귀한 삶이고 존귀한 삶이고 그리고 성공적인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와 같은 존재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